자, 세이지 신규 스킬 미리 보기 시작합니다. 자,
번뇌하는 밀실은 응축된 카이브의 힘을 특정 범위 내에 원하는 곳에 던져 일정 시간 소환해냅니다.
번뇌하는 밀실,
타격 성공 시 적을 경직시키고 마지막 타격 성공 시 넉백이 됩니다.
경직, 넉백, 공증, 방증.
또한 세이지의 공격력과 방어력이 증가되고 심화 기술을 활성화 시 카이브가 이동하며 공격하게 됩니다.
이 스킬은 사냥용일 것 같아요. 번뇌하는 밀실 스킬 자체는
공간 파쇄는 공간을 비틀어 발생하는 균열의 빛으로 적을 공격합니다.
사냥용일 것 같고, 공간 파쇄도
타격 성공 시 적이 기절하고 마지막 타격 성공 시 넉다운이 됩니다.
저도 사냥용에 요거 또 한 표를 넣었는데, 만약에 이게 슈퍼아머 기술이면은,
또한 적에게 출혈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허상 침식은 카이브를
아까 방금 기술이 만약에 슈퍼아머다 그러면 태전에서 이렇게 가로가 뚱뚱한 기술들 있죠.
적에게 출혈 피해를
가로가 되게 넓게 나가는 스킬들. 사운드가 두 번 들린다고요? 잠깐만요. 아닐걸요? 이 스킬을 태전에서 적을 딱 명중시키면은 최소 4명 그냥 때리죠. 최소 4, 5명.
입힐 수 있습니다.
슈퍼아머면은 좋겠지만은 왠지 아닐 것 같고.
허상 침식은 카이브를 적을 향해 위치시켜 차원을 개방한 후 카이브를 다시 회수하며 차원을 닫아 공격합니다. 타격 성공 시 적을 기절시키고 마지막 타격 성공 시 넉백이 되며 세이지의 공격력이 증가되고 적의 공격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화상침식. 화상침식 같은 경우에는 전 이거 슈퍼아머 한 표를 생각하는데, 일단 기절 걸고 마지막 타격 넉백, 그러니까 기절과 넉백이 같이 들어가는 요런 식의 CC기 연계는 지금까지의 게임 경험상 PVP 스킬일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뭐 공속 감소도 PVP에는 굉장히 좀 유용하긴 한데, 일단은 이거는 전투 스킬로 좀 쓰일 것 같고.
아토르의 심판은 아토르의 힘을 공중에 소환하여 적을 향해 강력하게 내려칩니다.
아토르 심판.
적을 바운드 시킬 수 있고 타격 지점에는 차원의 균열이 생성되는데 차원의 균열 위에 있는 적은 아토르의 심판의 피해량의 일정 수치만큼 데미지를 지속적으로 받게 됩니다.
자, 이 기술도 슈퍼아머를 예상을 하고요. 굉장히 좀 자주 언급한 기술이에요. 이 공식 유튜브에서 언급을 할 때마다 아토르 심판이 자주 언급된 걸 봐서 슈아일 것 같고, 다양한 기술에 지금 여기 밑에 좀 더 보시면은 어떤 특정 기술을 공격력을 강화시켜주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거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력 PVP 기술로 사용될 거로 좀 생각이 듭니다.
형상 질주는 빠르게 공간을 질주하며 두 손에 힘을 모아 적을 공격합니다. 첫 타격 성공
이거는 슈퍼아머가 아니면 더 이상이에요. 형상질주. 굉장히 이동용으로도 쓸 수 있고 상대방한테 initiating을 넣을 때도 쓸 수 있고, 이동이 가능한 만큼 뭐 도망갔을 때도 쓸 수 있죠.
시 경직이 되고 마지막 타격 성공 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적에게 빠르게 다가가는 진입 기술로 허상침식, 공간붕괴, 아토르의 심판 기술과 연계할 수 있습니다. 공간붕괴는 공간을 붕괴하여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히는 기술입니다. 타격 성공 시 적을 넉다운시키고 출혈 피해를 입히며 방어력과 치명타 확률도 감소시킵니다. 균열의 연결고리는 카이브의 공간에 육체를 밀어넣고 짧은 거리를 안전하게 이동한 뒤 복원합니다. 이동 중 무적이 되고 기술 사용 시 7초간 공간 붕괴, 대붕괴의 기술 피해량이 15%가 증가됩니다. 또한
지금 이 균열의 연결고리라는 기술은 메인 이동기인데 공간 붕괴, 아까 위쪽에 주먹을 앞으로 날리는 스킬, 그 스킬의 데미지 증가와 대붕괴, 이따 나올 meteor 같은 기술이에요. 그 대붕괴 기술 피해량을 15% 증가시켜주면서 상태 이상 제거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동기인데 상태 이상 제거와 다른 기술의 데미지 증가, 이런 효과가 같이 묻어 있어요. 앞으로 만약에 나중에 추가적으로 뭐 현재 나와 있는 란이라든지 홍련, 뭐 하사신 이런 캐릭터들을 조금 더 상향을 하려고 한다면은 왠지 뭐 이런 것도 같이 넣어주지 않을까. 얘가 거의 최신식이거든요 지금. 이동기에 이런 효과가 달린 게.
모든 상태 이상 효과가 제거됩니다. 균열의 파동은 차원을 열어 적에게 강력한 파동을 날린 후 차원을 깨트리는 공격으로 적을 분해합니다. 타격 성공 시 적을 기절시키고 공격 속도와 이동 속도를 감소시킵니다.
이 스킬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도 드는데 이게 전방가드가 가능해요. 어느 정도 공격 사정거리를 가지면서 전방가드, 게다가 공속 감소와 이속 감소를 같이 걸어줍니다. 굉장히 뭐 적혀있는 옵션만 보면 상당히 좋거든요. 다만 그 스킬을 사용하는데 데미지는 그렇게 크지 않을 것 같다. 왜냐면은 좀 다단히트로 때리기 때문에 퉁퉁퉁퉁 이런 식으로 때리기 때문에 순간적인 딜량은 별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전방 가드나 슈퍼 아머 둘 중에 하나를 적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붕괴는 하늘의 공간의 힘을 열어 전방의 모든 것을 소멸시키는 기술입니다. 타격 성공 시 바운드가 되며 기술 버튼 유지 시 피해의 50%가
자, 이게 대붕괴인데, 자, 이 기술을 보시면은 바운드, 기술 버튼 유지 시 피해량 50% 증가, 회피, 균열의 연결고리, 그러니까 대붕괴를 쓰자마자 대붕괴 쓰고 회피기 쓴 다음에 바로 즉발, 아니면 대붕괴 쓰고 균열의 연결고리 쓴 다음에 즉발, 이 연계는 이따 나오거든요. 근데 기술 버튼 유지 시 피해량 50% 증가인데 연계를 했을 때 이게 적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메인 딜링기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추가 적용됩니다. 기술 사용 중 회피 혹은 균열의 연결
자, 지금 방금 대붕괴 쓰고 회피기를 쓴 다음에 대붕괴를 이게 연계를 한 건데, 원래 회피기는 이만큼 길지가 않아요. 회피기 쓰면은 한 방금 이동거리의 절반 정도가 가거든요. 대붕괴 쓰고 회피기를 쓰면 좀 더 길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일단.
피해의 50%가 추가 적용됩니다.
대붕괴 쓰고 회피기
기술 사용 중 회피 혹은 균열의 연결고리 기술 사용 후 다시 기술을 사용하면
굉장히 길죠. 자, 이번에는 균열의 연결고리.
이어서 매끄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허상의
방금 두 개가 확실히 다른 게, 균열의 연결고리를 쓸 때는 문이 생겨요. 회피기 쓸 때는 문이 안 생기고. 그다음 마지막 기술이라고 볼 수 있는 허상의 궤적.
궤적은 적의 위치로 카이브를 던져 공간을 왜곡하여 공격합니다. 타격 성공 시 적을 띄울 수 있고 화상 피해를 입히며 세이지의 치명타 확률이 일정 시간 동안 증가됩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짧은 시간 동안 짧게 그냥 한 대 뭔가 공을 하나 톡 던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잘하면은 투기장 같은 데서 좀 사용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거리가 짧다면은 그냥 뭐 있으나 마나 한 스킬이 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사거리가 굉장히 길지 않으면은 쓸 이유가 없어요, 허상의 궤적은.
세이지는 기술 사용 시 15초간 기술 피해량이 10% 증가합니다. 또한
자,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 지금 좀 굉장히 지금 패시브가 아주 파격적으로 좀 나왔다고 보는데, 기술 사용 시 15초간 기술 피해량 10% 증가. 요거까지는 뭐 다 있죠, 다른 캐릭터들도. 근데 고대의 지혜를 통해서 이게 패시브인데 15초마다 공간 붕괴, 여기 아까 주먹을 앞으로 날리는 공간 붕괴라는 스킬, 그리고 아토르의 심판, 주먹을 위에서 아래로 찍는 아토르의 심판, 그리고 균열의 연결고리, 이동기를 사용했을 때 그 기술의 재사용대기 시간이 초기화.
그리고 세이지의 생명력이 15%가 회복된다고 합니다.
또한 고대의 지혜를 통해 15초마다 공간 붕괴, 아토르의 심판, 균열의 연결고리를 사용 시 해당 기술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초기화되며 세이지의 생명력이 15% 회복됩니다. 고대의 지혜가 사용 가능한 시점은 세이지 좌측에 나타나는 고대의 기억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신규 클래스 세이지는 시공간을 제어하며 파괴적인 힘을 구사하는 마법사형 클래스입니다. 공간을 자유롭게 지배하며 기술을 구사하는 것이 특징이고 이를 활용해 적을 혼란시키며 제압할 수 있습니다. 거대한 아토르의 주먹을 소환해 적을 섬멸하는 위력적인 마법도 구사할 수 있고 하늘에 다른 차원의 공간을 열어 전방의 모든 적을 소멸시키는 대붕괴는 균열의 연결고리와 함께 사용 시 매끄럽고 강력하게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무거운 사명을 등에 짊어지고 멸망의 때를 기다리던 고대인 세이지! 이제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최후의 고대인 세이지를 곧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검은사막모바일 신규 클래스 미리보기 세이지 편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세이지 미리보기였고요. 일단 생명력 15% 회복에다가 오네트 정령수 천물력까지 계속 먹으면은 생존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캐릭터들처럼 완전히 근접 캐릭터가 아니라서 최소 중거리에서 원거리 정도 공격 사거리가 나와주거든요. 그러면은 뒤쪽에서 안전하게 뭐 전방가드 기술도 있겠다. 안전하게 데미지 넣으면서 피해 회복하면서 도망갈 때는 이제 상태 이상 제거까지 있죠. 상태 이상 제거로 도망가고, 이동기를 쓰는데 균열의 연결고리를 쓰는데 해당 기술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만약에 초기화가 된다. 그러면은 균열의 고리 연속 두 번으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만큼 생존력도 더 좋아지는 부분이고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예전에 노바 좀 나왔을 때 노바도 사실 그때 당시에는 막 방벽을 세워가지고 다른 캐릭터의 이동을 막니 뭐 굉장히 좀 원거리, 중거리 정도 잡기도 있었고 굉장히 좀 좋게 보긴 했었는데 좀 노바는 별로였거든요. 근데 세이지는 다릅니다. 얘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세이지 출시되면은 바로 제가 직접 접속을 해가지고 세이지 리뷰를 좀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사실 지금 여기서는 어떤 기술에 정확히 슈퍼 아머가 들어있는지, 계열이 어떤 게 붙어있는지, 쿨 타임은 몇 초인지, 데미지는 얼마가 되는지 굉장히 중요한 정보인데 슈퍼 아머 유지가 뭐 진짜 짧을 수도 있고 그런 캐릭터들이 있었거든요. 옛날에 샤이 같은 경우에 슈퍼아머 스킬을 쓰는데 슈아 연계를 막 근접해서 막 하다가도 가까이서 자빠지고 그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실전 리뷰를 좀 진행을 해보고 최종 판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세이지 미리보기였고요. 다음 주 화요일 날 나오니까 그때 리뷰 다시 진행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